평생 도망자로 살게 될 거예요. 잡히면 바로 참형이고.
곧 잡힐 거요. 더 이상은 그자를 보호해줄 리가 없을 것이니.
하긴 돈 없이 떠돌며 사는 인생이 더 치욕스러울지도 모르지.
근데 근데 이게 뭐야?
이거 그냥 있길래 내가 가지고 왔는데?
탁주가 좀 남았는데 호사스럽게 좀 마셔보겠어? 자, 한 잔씩.
아, 유자형이 참 좋은데요?
이건 밤새 마실 수 있겠는데?
노랗고 둥그런 것이 딱 오늘 뜬 보름달을 닮았으니 만월주로구나. 뭐해? 다들 안 들이키고.
자!